방역당국은 앞으로 해외에서 입국하는 모든 외국인을 대상으로 PCR 음성 확인서를 받는 등 검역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이유민입니다. 감염 취약시설을 중심으로 집단 감염이 반복되는 광주의 가족 내 감염 또한 걱정입니다.
또 동작구가 36명 나타난 거야. 오존에도 12명 있다고 12명이나
광주광역시에서는 가족 간 전파
그렇게 많이 나왔어?
어, 60 정도 나타났을 가능성이 큰 거야.
사례가 일주일 사이 40명 넘게 확인됐는데요.
100%지, 100%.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난 만큼 가족 간에도 방역수칙을 지키는 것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박재성 기자입니다.
광주광역시에서 발생한 의사 채용 모임 관련 확진자는 오늘까지 23명입니다.
아, 의사들이 무슨 또 채용 모임을 하냐.
이 가운데 절반이 넘는 12명이 채용 모임 관련
그건 뭐야?
광주의 의사들이래.
확진자의 가족 감염자입니다.
그렇구만.
감염 경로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오늘 또 광주에서 5명의 가족 확진자가 나오는 등 가족 간 전파 감염 사례는 곳곳에서 불거지고 있습니다.
저 의사들이 저러면 안 되지. 지금 사람 상대 안 해주는데, 환자들을. 접촉한 환자들도 위험할 거 아니야, 그지?
최근 일주일 사이에만 17명이 확진됐습니다.
실외 접촉이라든지 이런 기회들이 좀 더 줄어들면서 가족 간의 전파들이 훨씬 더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집에서 머무는 시간이 많은 만큼 수건 등 개인용품은 따로 쓰고 수시로 환기와 소독을 하는 등 방역수칙을 지키는 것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요양병원에서의 집단 감염 역시 비상입니다. 광주 광산구의 이 병원은 앞서 진행된 검사에서는 전원 음성을 받았지만 오늘 진행된 3차 검사에서 간호사와 요양보호사 등 7명이 확진됐습니다. 방역당국은 입원 환자 295명에 대한 전수검사와 함께 소독과 현장 위험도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검사 결과에 따라 해당 요양병원에 대한 후속 조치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KBS 뉴스 박지성입니다.
코로나 관련해 궁금한 점들 전문가에게 묻는 순서입니다. 고대 안산병원 감염내과 최원석 교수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거리두기가 연장이 됐는데 좀 불편함을 호소한 분들도 계시고 반면에 좀 짧고 굵게라도 3단계가 여전히 필요하다고 보는 분도 계시는데 교수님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사실은 2.5단계까지 온 상황에서 환자 발생이 급격하게 줄어들지는 못했고 유지되고 있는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3단계 상향은 상당히 좀 부담스러워하고 있는 정부의 입장에서는 불가피한 선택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다만 사실은 3단계에 해당될 수 있는 기준을 넘어선 지 한참 됐죠. 그래서 앞선 시기에 3단계로 좀 이루어졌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고요. 지금의 단계가 얼마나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이게 지속하는 게 사회가 감내할 수 있는지는 조금 더 상황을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 2.5단계만으로도 많이 불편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뚜렷한 반전은 없고 아까 전해드렸습니다만 이제 감염 재생산 지수는 점점 이제 낮아지고 있어서 좀 고무적이긴 한데 이게 뚜렷하게 좀 반전이 되려면 얼마나 기다려야 될까요?
사실은 아주 급격한 감소는 바로 기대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지금의 단계가 앞서 이야기해 주셨던 것처럼 사회적 거리두기의 단계가 이제 감염 재생산 지수를 좀 많이 낮춘 면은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1보다 크게 낮아지지는 못했다라는 점이죠. 사실은 이제 이 지금의 수준으로 유지하는 동안에는 아마 크게 급격한 감소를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그렇지만 환자가 많이 늘면서 시민들께서 그것으로 인해서 활동을 많이 줄여주셨던 측면이 있거든요. 그런 것이 영향을 좀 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저는 오히려 반대로 지금 이제 이 환자 발생의 숫자가 오래 지속이 되면서 상당히 좀 익숙해져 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줄어들어 있던 활동이 오히려 다시 늘어날 가능성도 있고, 또 지금 변이에 대한 우려도 있기 때문에 환자가 증가할 가능성도 우리가 염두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1,000명대 안팎의 확진자 수가 최고치가 아닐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특히 걱정인 것은 이제 전염력이 높은 변이 바이러스 유입인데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도 이미 유입이 됐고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사실은 걱정이 많이 되고 있죠. 이제 이 바이러스가 치명률을 높이지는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만 전염력에 있어서 상당히 높아져 있다는 게 공통적인 시각이거든요. 사실 지금 변이의 바이러스가 영국이나 남아공에만 국한된 문제라고 보지 않습니다. 이미 다른 국가에서도 발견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국가가 이 두 군데만 있다, 이렇게 보면 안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이미 해외에서 입국된 사람들이 격리 해제 시점에 모두 검사를 하지 않았던 점도 있거든요.
마스크도 안 쓰고 저거 하고 있어. 좀 마스크 쓰고 해야지.
그런 면을 생각하면 이 변이가 언제부터 시작되는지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미 국내에서 소규모의 유행이 있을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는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국내에서 유행하는 바이러스주에 대한 감시 이런 부분도, 모니터링 이런 부분도 더 강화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전히 지금 걱정 속에 주시하고 계신 것 같고 좀 새해니까 좀 전반적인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2월부터 이제 백신 접종이 시작될 텐데 이게 좀 전반적인 지금까지의 코로나 상황 1년이 다 돼가는데 좀 급격한 변화의 시발점이 될 수 있을까요?
백신 접종이 변화를 가져올 가능성은 있지만 시작되는 시기가 바로 변화하는 시기가 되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지금의 유행세는 올겨울에는 계속 반복하면서 지속될 가능성이 높고요. 백신 접종이 시작되면 한 여름 정도 되면 이제 접종량이 좀 늘어날 가능성이 높고, 또 계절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그때는 바이러스의 전파가 조금 줄어들 여지도 있기 때문에 그 정도의 시점이 좀 변화가 생길 수 있는 지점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합니다.
이 백신을 맞는다는 것도 사실 전례가 없는 일이고 굉장히 우려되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부작용 이야기도 계속 나오고 어떻게 준비를, 이게 지금 생각처럼 간단치 않은 일일 텐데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요?
네, 그렇죠. 사실 기존에 사용했었던 종류의 백신이 아니니까 여러 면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먼저 접종이 시작된 외국의 상황을 보더라도 생각보다 그렇게 빠르게 접종이 진행되지 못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늦었다는 생각 때문에 너무 서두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준비가 좀 잘 되어야 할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백신 접종의 기본적인 원칙이 잘 지켜지는 게 중요합니다. 급할수록 원칙을 지켜야만 안전한 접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또 지금